안녕하세요, 쟁요입니다. 많은 분이 기다리셨던 5세대 전설 레시라무, 제크로무, 큐레무가 포켓몬고에 첫 등장합니다. 오늘은 5세대 메인 전설이자 이상을 추구하는 드래곤 전기타입의 전설의 포켓몬 제크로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크로무, 레시라무, 큐레무 5세대 메인 전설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포켓몬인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세대 하나지방 테마는 화이트와 블랙, 레시라무와 제크로무 각각의 색을 상징하며 하나지방 건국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두 포켓몬은 본디 하나지방의 한 마리의 드래곤 포켓몬이었으나 진실을 추구하는 자와 이상을 추구하는 자의 편에 서게 되며 대립하게 되죠. 진실을 상징하는 레시라무, 이상을 상징하는 제크로무, 그리고 또 한 마리의 전설이 있습니다. 바로 중립을 상징하는 큐레무죠. 큐레무는 언급한 한 마리의 드래곤이 레시라무와 제크로무로 분리되고 난 잔재이며 진실과 이상의 대립에 중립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하나지방 건국신화 고대 드래곤 포켓몬의 정체는 레시라무, 제크로무, 큐레무가 합쳐진 단 한 마리의 포켓몬이죠. 세 마리는 본디 하나였고 분리된 레시라무와 제크로무의 중립을 지킨 큐레무는 두 포켓몬의 유전자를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정으로 큐레무는 포켓몬 최초의 합체형 폼 체인지 화이트 블랙 큐레무라는 희대의 사기 포켓몬이 만들어집니다. 흑과 백, 이상과 진실이라는 이념의 대립과 그 중심에 서 있는 각각의 전설들을 포켓몬고에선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까요? 진실을 상징하는 레시라무에 이어 등장하는 드래곤 전기 타입 제크로무의 스탯과 스킬, 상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세대 메인 전설다운 최상급 스탯으로 디아루가 레시라무와 동일한 스탯을 보유하고 있어 올라운드 활약이 기대되는 포켓몬입니다. 드래곤 전기 딜러는 물론 등장 전부터 배틀리그에서 최상위 포켓몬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제크로무가 첫 등장하게 됩니다. 제크로무 스킬 세트는 드래곤 전기, 자기 속성을 맞출 수 있어 높은 공격력과 스킬의 시너지가 일어나는 훌륭한 구성입니다. 라이벌 레시라무에 비해 비교적 가벼운 고위력기 스킬들을 배울 수 있어 배틀리그에서 활약 역시 뛰어날 것으로 점쳐집니다. 드래곤 전기 딜러 모두 가능하지만 제크로무의 진가는 전기 타입입니다. 차지빔 와일드볼트로 구성하면 전기 타입 압도적 1tier 딜러죠. 배틀리그에선 최고의 평타, 용의 숨결을 필두로 고위력 충전 스킬 와일드볼트와 다타입 견제용 깨물어 부수기가 유용합니다. 이중약점이 없는 4가지의 약점을 가지고 있어 배틀, 레이드 컨텐츠의 무난한 활약을 예고하는 방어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 타입 이중 반감을 포함해 6가지 메이저 타입을 반감해 배틀의 메타를 흔들어 볼 만한 좋은 방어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래곤 전기라는 독특한 타입으로 독특한 상성이며 배틀 환경에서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듯 하지만 드래곤 타입의 한계는 확실하죠. 마스터리그의 주요 메타를 끌고 가는 강철, 물, 불꽃 타입에 대한 반감은 약점을 찔리지 않는 환경에서 좋은 활약을 예고합니다. 레이드 딜러와 배틀, 올라운드 활약을 기대하게 하는 제크로무, PvE, PvP 관점에서 제크로무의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타입 역시 자속이 가능해 드래곤 딜러의 가치도 충분하며 레시라무, 디아루가보다 좋은 성능을 가져 더욱 매력적인 딜러입니다. 우수한 스탯과 스킬의 조합은 준수한 딜러 포지션을 차지하며 특정 타입 상성에 유효한 작용을 할 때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볼 듯합니다. 미구형과 그림자 포켓몬을 제외하고 DPS 4위, TDO 2위, 무시할 만한 성능은 아니기에 부족한 드래곤 딜러 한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제크로무의 레이드 딜러로서의 진가는 전기 타입으로 맞췄을 때 극대화됩니다. 차지빔 와일드볼트 조합은 압도적 전기 1tier죠. 압도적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DPS, TDO 모두 최상위에 위치하며 수치마저도 각 분야 2위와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같은 전설을 비교해봐도 오히려 가성비까지 뛰어난 수치라 앞으로 전기 타입 분야에서 유일무이한 최강자로 군림할 겁니다. PV포케 배틀랭킹 하이퍼리그 46위. 하이퍼리그에서는 압도적인 활약은 불가능하며 의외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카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이퍼리그 스킬 세팅은 용의 숨결, 와일드볼트, 깨물어 부수기로 현재 배틀 메타에서 기술적, 상성적 이득을 취하기는 어려운 환경입니다. 하이퍼리그에서 대체적으로 원소 타입의 포켓몬에게 강하지만 고질적인 약점, 페어리에게는 한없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마스터리그에선 상대적 페어리 커버가 되지만 CP 제한 리그에선 그 한계가 명확하며 원소 타입 대항을 위한 선택으로는 아까운 카드이기도 하죠. PV포케 배틀랭킹 마스터리그 2위, 최상위권에 위치하며 다가올 마스터리그의 판도를 바꿔버릴 최상급 포켓몬입니다. 마스터리그 스킬 세팅, 용의 숨결, 와일드볼트, 깨물어 부수기로 메타에 직결되며 강력한 스탯과 스킬이 마스터에서 빛을 봅니다. 하이퍼리그에서의 부족함은 무제한리그 마스터리그에서 빛이 납니다. 훌륭한 방어 상성과 스킬로 디아루가급의 적폐로 사용될 겁니다. 강철잡이 땅, 용잡이 페어리를 극복하는 게 제크로무의 포인트이며 상당수의 최상위 포켓몬을 압도하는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전설이며 좋은 성능으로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제크로무의 레이드 정보와 카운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라무 레이드 종료 이후 6월 17일 오전 5시부터 일반 5성 전설 레이드로 제크로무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종료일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약 20일 정도 진행될 듯하며 이후엔 예고된 것처럼 큐레무 레이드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크로무를 공략하기 위한 약점 타입은 4개, 이중 약점이 없어 4가지 타입 중 최고 효율을 갖는 포켓몬을 준비해야 유리합니다. 최소 기장이라면 드래곤, 레이드 효율은 땅 타입으로 파티를 구성하는 게 유리하며 타입별보다 상위 딜러를 준비하는 게 유리합니다. 강력한 스킬과 공격력으로 클리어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최소 2계정 클리어가 가능하며 3, 4계정 이상을 권장합니다. 카운터 포켓몬 30레벨 기준으로 3계정 이상을 권장하며 제한된 시간 빠른 클리어를 위해 드래곤 타입 상위 딜러 활용을 추천합니다. 제크로무 레이드는 제크로무의 기술에 따라 난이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빠른 클리어를 위한 고위력 중심의 카운터 포켓몬을 추천합니다. 대부분의 드래곤 타입 상위 딜러들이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빠른 클리어 또는 최소 계정 클리어를 위해 드래곤 타입을 준비하세요. 영상에 준비한 DPS 순위는 12위까지이며 최소 계정을 위해선 이 안에 있는 포켓몬들을 충분히 강화한 파티로 구성해야 합니다. 땅 타입의 경우 전기 타입을 사용하는 제크로무에게 기본적으로 이중반감으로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훌륭한 자원이 되기도 하죠. 그 외에 초보자분들을 위한 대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소 계정 클리어는 불가능하지만 다수가 참여한 레이드에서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최소 1인분을 하기 위한 포켓몬들로 영상에 소개된 포켓몬들을 중심으로 자신의 상황에 맞는 효율적인 파티를 구성해봅시다. 드래곤 타입은 최상위 딜러지만 서로 약점을 찌르기 때문에 유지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킬을 반감하는 효율적 카운터도 있죠. 전기 타입을 3중 반감하는 한카리아스를 비롯해 디아루가, 레시라무, 제크로무, 펄기아 등이 효율적인 카운터입니다. 다수의 플레이어가 함께하는 레이드라면 선택의 폭은 조금 더 넓어지게 됩니다. 물론 제크로무가 전기 타입을 사용할 때 적용되는 이야기죠. 전기를 대놓고 이중 반감하는 땅 타입 파티 구성을 통해 상처약의 사용을 아끼면서 효율적인 레이드 공략이 가능합니다. 압도적 전기 1tier이자 마스터리그 2위에 위치한 올라운더 레시라무와 제크로무가 우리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해줍니다. 레시라무보다 더 훌륭하다면 그 성능은 말해 뭐하겠습니까? 디아루가가 부럽지 않은 게임 내 최고의 올라운더가 찾아옵니다. 오늘은 제크로무의 가치와 레이드 공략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포액티브로 찾아뵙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